사기 아니다, 사기 아니.
공연가 참여신 공주사님들 오늘 할 게임은 사이퍼즈 그리고 고인물 초석의 돈벼락 파워와 검색 반환을 모셨습니다.
로라스 해야지. 근들이요.
없네? 그럼 건드려야지 나도. <laughs>
근들이 간다.
좋아.
난 투구 쓰고 있지, 투구. 저기 시드니에 있구만.
아, 우리 밸런스 괜찮은데? 2근에 2탱에 1 원딜 괜찮은데 밸런스.
저 깔아주 기계인간.
저 팔 왜 저래? 걔가 강철의 의문사구나.
그러니까.
에드워드 카로슈구나. <laughs> 동생 어디 받쳤어?
그렇지. 기계인간.
동생 어디 있어? 해야지. 네가 동생 팔 옮겼구나.
동생 파란색이래. 빨리 스카이 거시며.
동생이 오벨리스크 거신병이구나. <laughs>
<laughs> 그렇지. 드렉슬러 엄청 많이 하는 사람이 있어. 엘리 사랑하는 사람, 두 사랑하는 다.
그러게. 천판하는 사람들이네. <laughs> 미친 새끼들.
그러니까.
<laughs> 아니, 전 감기가 맞은 천판은 내가 500판까지는 그 정도는 인정할 수 있어. 500판까지는. 천판은 감기임.
그러니까.
<laughs> 천판은 좀 그래. 500판까지 내가 그나마 인정할게. 500판까지라도.
와.
천판은 씨발 한 판에 10분, 아 15분이나 쳐도, 아 20분이나 치자. 계산하기 힘드니까. 2만 시간이야. 2만 시간.
<laughs>
<laughs>
그냥 한 게임 키 무조건 드렉슬러하고 엘리만 하는 거지.
그러니까 그래도 2만 판이라고. 2만 판.
역시 난 근들이지.
그렇구나. 난 트릭시지. 가라 트릭시! 트릭시 킥! 그걸 믿었어?
트릭시 약한데 한디.
왜 암살자인데. 그리고 귀여운 논리잖아.
트릭시 암살을 본 적이 없는데.
이거 귀여운 논리잖아.
따샤.
트릭시 논리예요 여러분. 모르겠지만 가슴이 커서 그렇지 논리라고.
그래 쩔어 한디.
아, 3살이야 3살.
그래서 쩔어.
나 3살이야.
내가
응애. 나 어린애야.
이 아무도 안 죽었어. 내 공 어디다 쓴 거야? 물어보자. 내 공 어디다 썼는지. 야, 시작 끝나네 시드니가. 자, 이런 녀석.
네 심장에 구미호니? 물어보네. 너 구미호지?
따샤! 따샤! 잡았지, 시드니. 시드니 밥이지.
안 돼! 뭐야, 딜리터한테 미스.
일단 내가 한다! 빠바바밤빰 빠바.
무슨 하지? 아닌가? 아닌걸? 뭐지? 뭐, 막 먹고 있는데 김타신 거야.
왜 호랑이 지나갔는데? 아, 쿵쿵김. 아, 죽음. 우리 팀이 다 어디 있은 건데?
뺐지?
<laughs> 나 뒤에 우리 팀 있는 거 들어갔는데. 버그인가? 우리 팀 없네. 버그인가? 버그인가?
설마.
<laughs> 나 뭐지? 바로 뒤에 있는 거 보고 들어갔는데?
쟤도 타워 안 부수나? 나 죽겠어. 형님도 나 죽어. 아, 나 또 탱크병 건가? 아, 너 뭔지 같냐는데 굉장히 섭섭한 거 봐, 형님.
그니까.
섭섭합니다, 선생님. 섭섭합니다. 하면 썩이야.
아, 화면밖에 없잖아, 어차피. <laughs>
그러니까 그 사람 쓰는지 다 죽어있는데 뭐지? 나 세 명 있었는데 분명히 그죠? 뭉쳤는데 다 죽었네.
몰라, 주방에 썰리던데, 애들이.
너무한 거 아니야? 나 뭉쳤는데. 드리고 왔어요 했는데.
넌 드래곤 슬레이어가 아니었던 거지? <laughs>
그런 거지.
진정한 드래곤 슬레이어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!
나 그거 맞아.
네가 나친 줄 알아.
용가리 먹었다고 하지.
<laughs> 넌 쓰레기구나!
냐냐냐냐.
네 아버지를 먹었어.
저 인간이지 용가리 아니야. 용가리가 참 맛있더라 하지.
아, 치킨 맛이지, 용가리 치킨.
그렇지. 용가리 방금 한 입 죽었다 하지.
어, 뭐야, 도와줘. 도와줘. 뭐야, 너 옆에 있지 않았어?
어?
<laughs> 너 창 던지고 어디 갔어?
<laughs>
<laughs> 네 바로 옆에 있었는데 너 없었어. <laughs> 도와줘, 도와줘 했는데 너 없어. 근데 바로 옆에 있는 거 봤는데 <laughs> 너 버리고 갔어.
뛰사 뛰사. 이거 사실 버린 게 아니야. 옆에 너 안 혼자지? 다 옆에 있다.
아니, 도와달라 했을 때부터 옆에 있었어 계속. 근데 네 반대 방향 가던데. <laughs> 너 언덕 있을 때부터 싸웠어 방금. 미안한데. <laughs> 그래서 도와달라 했어. 근데 네가 없어.
한 명 죽였네. 진짜. 아니, 상황이 안 좋구만.
아, 뭐야. 루이스 왜 풀려?
와, 뭐야. 왜 죽었어?
전기 데미지. 오늘 루이스 왜 궁 왜 풀려? 방금 궁 잘 썼는데. <laughs> 개어이없네. 궁 잘 썼는데 아쉽네.
야, 따이라.
너 내 진짜 안 보는구나. <laughs> 니 바로 옆에 있어서 도와줘야 될 그 면접 가더라고. 니가 그냥 <laughs> 나 버리고. 근데 세 번이나 말했는데 도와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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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끝까지 왼쪽 가더라고.
그래, 아무도 안 옆에
꿋꿋이. <laughs> 너 그거 꿋꿋이 가는구나.
아, 나는 전지 인사하지.
언제 싸움이 난지 아니? 니가 창 던질 때 타워에다가 그때 바로 싸움 남는데 바로 가던데 너 그냥 무시하고.
그
<laughs> 창 던지고 바로 돌아가던데 그냥. <laughs>
옆에 봤는데 애들 다 저기 있는 것 같더라고. 그래서 거기 바로 있어.
그러니까
아무도 없는 줄 알았어. 거기는 저기.
<laughs> 우리 타워 3개나 있네.
3번 안 부수도 돼.
이거 부스러울 것 같은데 안 오네.
애들 부수도 되는데.
왜 3번 언제든지 부술 수 있다 이건가?
그렇지. 3번은 그냥 내 손가락 하나는 부수지. 플레이스.
아 뭐야, 안 오네.
자식, 좀 빨리 있다, 이게.
공 쓰겠네. 디아나 지켜보는 중.
벌써 죽었어. 좀 죽은 거야. 빵야! 이게 맞아. 나는 또 신입이다.
그래도 너 공 맞췄어. 아닌가?
맞았어.
<laughs> 맞았다 아이가? 그래?
아까 딜이 안 들어간 것 같은데.
딱 누울 때 써졌나 보네 그러면. 뭐야, 저 3호 타워 누가 부쉈어? <laughs> 제 탐내 멤버가 있는 건가?
무시다. 나쁜 놈이야. 이 나쁜 놈아! 뭐지, 다 죽었네. 왜 이렇게 잘 되고.
막싸움 잘하지 우리. 야! 아, 아야 아야 응애. 나 아기 시드니. 아까 생각을 꼴받네. 오, 헬레나 이거 대기하고 있었어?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쏠쏠쏠 trooper 먹자. 밀지 말고. 공격!
그만 좀 밀어. <laughs> 사라져버려, 잡기! 안 하네? 잡기 안 하는구나.
작게 하지 않지. 작게 안 하지 않아.
<laughs> 그래도 꼿꼿이 먹었네, 니가.
작게 할 줄 몰라. 처음으로 먹었지. 살면서 처음 먹어봐요, 하디. 이야. 이야, 이게 안 맞네. 이야.
뭐 뒤집어했네.
아, 이거 좀 위험한데.
나 그래서 지켜보는 줄 멀리서.
와요. 아유, 이게 안 되네.
체력이 없어가지고 좀 들어가기 그런데.
안 나와야 돼.
<laughs> 그렇지. 쟤들 지는 상황에는
나와야지, 그래도. 매너
아니, 쟤들 안에서 싸우는 게 이득이니까.
매너 없어, 아니.
매너 없는 게 우리 아니야? 남의 집 앞에서 <laughs> 나와 새끼들아 하고 있는데.
아니, 매너 있는 거지.
<laughs>
그 정도면.
문 열어라 게 하면서 나와 이것들아 있는 거 알고 있어! 그래놓고선 매너 없다고 하네. 너 정말 쓰레기구나.
무슨 소리야?
남의 집 벨 두드리면서 나와! 해놓고선
나와야지. 훈이야, 해야지, 훈이야.
<laughs> 여기 훈이 집 아닌데.
아, 근데 훈이 집이잖아. 훈이 이사 있군요, 아니.
아야.
훈이야, 훈이야.
디아나 집 갔구나. <laughs> 아, 헬렌 아니었어도 잡았는데. 상대가 너무 쫄아 있어서 싸우지도 못하겠네.
드디어 투퍼 나온다. 착. 투퍼.
루이스 공이었구나.
공격이다.
아, 루이스 공이었구나. 그렇구나.
공격의 trooper. 나도 trooper 먹겠다. 참 좋을까. 이거 막타지. 야호호.
이게 막타지. 오호호호.
아니 근데 우리 트로퍼밖에 안 먹었어, 아니?
<laughs> 그럼 안 올리는 게 맞는 거 아니야?
<laughs> 우리 트로퍼밖에 안 먹었어.
<laughs>
우리 쏘네 이렇게.
뭐 병신아, 뭐 병신아, 뭐 병신아, 뭐 병신아. 오, 이거 살아 돌아가네. 한 대만 딱 한 대 남았는데. 너무 아쉽다. 나 차 한 번만 던져주지 그랬어.
없었어. 이제 생겼어. 갈라 했는데 도망치고 어때? 어, 뭐야? 쉥, 쉥, 도망쳐. 내 탱커 온다. 야, 죽어.
챗, 넌 살려준다.
약하지 않아.
난 도망치지 않아. 미사의 대사지. <laughs> 엘리 궁 조심. 나도 맞았네. <laughs>
필요 없어. 필요 없어.
뭐야?
루이스 조심.
<laughs> 뭐야? <laughs> 루이스 뭐야? 루이스 낙공하려다 나한테 맞음.
와.
헤헤헤. 이게 리키이지.
더블 킬.
뭐야, 니가 잡았어?
이게 뭐야? 안 돼! 안 돼, 살려줘!
<laughs> 전체로 망했네.
피가 없어. 빼자.
이거 먹으러 가자.
헬레나 온다, 헬레나. 헬레나, 헬레나 온다.
아,
이 자식이 까불 거야. 엄마, 까불 거냐고. 그렇지? 빨리 와.
가자. <laughs> 다 살아 돌아감. 개꿀.
죽으면 어쩔 수 없고.
나 3팀이라서 안 죽음.
탕.
바지 43. 튼튼데스요.
탄탄 데스. 탄탄 노래 몰라. 탄탄.
탄탄? 탄탄이야, 니가. 니가 그렇게 탄탄해?
탄탄, 탄탄 몰라?
탄탄이 뭔데 탄탄아?
나도 모르지.
아, 그렇게 야한 단어 쓸 거야. 미국에서 금지 언어야, 금지 언어.
뭐지?
<laughs> 외국엔 금지 언어지.
폭탄인데.
내가 외국에 살아서 알지, 한디.
공기라고. 내가 뚫는 줄 알아. 조심히 간다.
어, 조졌다. 맛있겠대! 고맙습니다.
그걸 가자. 안 가.
아, 나 죽었다.
퀘스트까지 안 가. 한 팀.
<laughs> 죽음. 아, 루이스 한 대. 그렇지. Good. 잡았고. 한번 노라스 한번 볼까? 까!
됐어. 나 이거 보고 싶었지. 이걸 견디는 거니? 넌 거리가 멀었네.
<laughs> 너 올라가길래 기대했는데. <laughs> 니 영상 찍었어 방금. 너 하이라이트야 무비 영상.
거리가 멀었어. 거리가 좀 멀네. 멀 줄 몰랐네.
찌르기! 아, 찌르기!
거리가 멀 줄 몰랐지 나는. 그렇게.
너 뒤에 카로스다 죽었다. 4번 빨아!
안 죽지.
1번 빨아!
뭐?
죽겠는데? <laughs>
아, 따뜻한 좋은 거 너무 반칙이지 저는 거. 내가 죽었잖아가 아니라 우리 다 죽고 있잖아 이제. 이게 로라스 저 로라스 로라스 아니라 이거지. 루이스 뭐야?
뭐 병신아, 뭐 병신아, 나
쟤는 죽이면 되겠다.
뭐 병신아. <laughs> 나 트릭시야. 수고. 헬레나 어딨어? 헬레나 아줌마 어딨어요?
이게 바로
이게 바로 트릭시지. 보셨습니까?
오션월드 이거구나.
계산 결과와 일치합니다.
이게 헬레나지.
따봉 줄게 헬레나한테.
난 돈벼락한테 줄게. 아, 돈벼락한다. 건반한테 줬다.
좋았어.